이거 온갖 구설수에도 동장군같이 꿈쩍 않고 안 움직일 줄 알았던 현대차인데 이번엔 결국 터질 게 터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빠르게 팩트만 먼저 체크하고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북미 시장에서 대규모 리콜 문제로 시름을 앓고 있는 현대차 그룹이죠. 그 규모가 작년만 해도 총 180만 대에 가까웠는데요. 그 중에서도 국내에서는 아반떼라는 모델명으로 북미에서 팔리고 있는 엘란트라가 43만 대를 차지했죠. 또 엊그제 4일에는 18만 대에 가까운 엘란트라가 북미에서 리콜됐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어요. 그래서 어제 어린이밤에 막 수정하고 되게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 엘란트라를 타던 미국 소비자들이 현대차를 대상으로 집단소송을 실시했는데 이에 대해 현대차가 보인 행동의 결과가 현재 국내 소비자들로부터 뜨거운 상황입니다. 최근 국내 자동차 유튜브에서 가장 핫한 이슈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큰 관심을 받고 있는 스마트 스트림 엔진 결함에 대해서는 조용히 함구하고 있는 현대차가 국내와 달리 북미 시장에서는 다른 행보를 보이기 때문인데요. 문제에 대해서 국내에선 쥐죽은 듯 조용한 현대차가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바로 확인하시죠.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국 법원이 현대차와 엔진 결함을 이유로 집단 소송을 낸 엘란트라 구형 모델을 타고 있는 미국 소비자와의 합의를 최종 승인한 건데요. 미국 소비자들은 배기량 1.8 누후 엔진을 탑재한 2011년, 2016년식 엘란트라와 2013년식 엘란트라 GT 차종의 엔진 결함이 발생해 고장이 발생했다며 뉴저지주 지방법원에 현대차에 대한 집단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미 지난해 10월에 현대차는 결함 가능성 자체를 부인했지만 powertrain 수리 보증기간을 10년 혹은 12만 마일까지 연장해주고 조건에 부합하는 결함 고객에 대해서는 앞으로의 수리비와 렌트비 지급은 물론 기존에 해당 문제로 수리비를 지불한 내역이 있다면 환급해주는 합의안을 제시하면서 소비자 측과 합의를 시도한 것이 이번에 법원에서 최종 승인이 떨어진 건데요. 이 합의안으로 최대 100만 명의 고객이 보증기간 연장 등 혜택을 받은 것으로 추산됩니다. 법원의 합의안 최종 승인 과정에서 이 같은 현대차의 합의에 반대하기도 했는데요. 이 과정에서 소비자 중 한 명은 앞으로 다시는 현대차를 사지 않겠다라는 글을 남기도 했죠. 하지만 법원은 현대차의 조치가 공정하고 적절하며 합리적이라고 판단해 합의안을 승인하며 사건을 종결시켜 주었는데요. 합의하면서도 현대차는 차량 결함 가능성은 없다고 못을 박으며 결국 하나의 미국 내 집단 소송 문제에 대한 결함을 인정하지 않은 채로 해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대차의 행보, 국내와는 너무도 다른 모습이죠. 이 소식을 들은 국내 네티즌들 반응 역시 뜨거웠는데요. 법과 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대목. 자국민은 국토부와 법에 맡겨 보상 한 푼 못 받는 현실이다. 우리나라 소비자는 아무리 울고불고 해도 재판은커녕 국토부에서 막힌다. 미국 소비자는 고객, 한국은 호갱. 저 막대한 소송 비용 한국 호갱들이 메꿔줄 겁니다. 국내에서 삥 뜯어 미국에서 퍼주는구나 라는 등 자국 소비자들에게 인색한 현대차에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북미에서 현대차의 집단 소송에 의한 합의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는데요. 현대차는 지난 2015년 잇따른 화재로 문제가 된 세타2 엔진 결함 이후 크고 작은 집단 소송에 지속해서 휘말려왔습니다. 세타2 화재 문제로 인한 400만 대의 집단 소송에 대한 현대차의 합의 내용은 과거 수리비용 환급과 향후 수리비용 지급, 차량 가치 하락 등에 대한 약 8,500억 원을 지급하는 것이었는데 이를 400만 대분에 나눠보면 차량 한 대당 약 21만 원의 보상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2015년에서 2017년식 소나타 스마트 트렁크 결함에 대한 집단소송도 진행되었는데요. 이때도 해당 소비자들에 대한 보상금 지급과 차량 검사, 부품 교체를 조건으로 합의하며 사건을 마무리했던 현대차였습니다. 당시에도 현대차는 합의안을 내놓으면서 소송에서 제기된 주장이나 잠재적 결함 등 부정행위와 관련해 인정할 수 없다라고 밝혔는데요. 현대차는 국내에서 이어지는 내수차별 의혹에 대해서 줄곧 내수 모델과 수출 모델에 차별 없어요라고 답변했지만 똑같은 모델에 발생한 결함에 대해서 미국에서는 리콜하고 한국에서 생산한 차는 문제없다는 이상한 궤변을 늘어놓기도 했죠. 그 수치를 봐도 확실한 차이가 있는데요. 현대차그룹은 미국에서 지난 2012년부터 2016년까지 총 52번의 리콜을 시행했지만 같은 시기에 국내에서도 같은 문제로 리콜이 진행된 경우는 불과 24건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리콜 횟수뿐만 아니라 대수의 차이도 상당한 차이를 보였는데요. 미국에서 리콜한 차량은 404만 5,637대였지만 국내에서 리콜한 차량은 120만 7,592대에 불과했죠. 이걸 미국 시장이랑 국내 시장의 크기 차이가 얼마나 나는데 억지 부리는 거 아니냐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당시 현대차의 국내 판매량과 미국 내 판매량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2012년도에 현대차 그룹의 미국 내 판매량은 101만 4,212대, 국내 판매량은 66만 7,496대였죠. 2013년도에 미국에서는 102만 5,715대, 국내는 81만 874대를 기록하며 미국과 한국의 자동차 시장 규모 차이에 비하면 거의 비슷하거나 오히려 국내에서 더 높은 판매량을 보인 거죠. 하지만 리콜 대상으로 포함된 대수를 보면 국내보다 북미 시장의 수치가 훨씬 더 큰 차이를 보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리콜 대수에 따른 차이 말고도 신차를 사면 주는 일반 보증기간 역시 차이가 났는데요. 미국에서는 5년에 6만 마일을 기본으로 대략 10만 킬로까지 보증을 해주었고 심지어 중국에서도 일부 모델을 제외하면 5년에 10만 킬로를 보증해 주었습니다. 반면 국내에서 현대차를 타시는 분들은 아실테지만 지난 2018년부터 선택형 보증제도를 일괄 적용시켰죠. 마일리지형은 2년에 8만 킬로, 기본형은 3년에 6만 킬로, 기간 연장형은 4년에 4만 킬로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인데요. 현대차는 이걸 고객의 니즈를 위한 제도라고 포장했죠. 결국 국내를 제외한 대부분의 국가에서 5년에 10만 킬로 정도의 일반 보증을 해주는 셈이었는데요. 일반 보증 말고 엔진 보증 또한 미국은 10년에 16만까지, 유럽은 5년에 무제인 반면 국내는 5년에 10만 킬로에 불과했죠. 이런 내수차별은 다분히 현대차만의 문제가 아니라 국내의 법과 제도가 부실한 이유도 공존하는데요. 미국의 소비자보호법에 비해 국내 소비자보호법은 한없이 약한 수준이죠. 미국과 유럽에서는 예전부터 시행된 레몬법을 우리나라에서도 2019년부터 시행하고 있지만 그 실효성은 매우 떨어져 실질적으로 소비자가 레몬법을 적용받기는 거의 불가능한데요. 이 때문에 제도가 강한 미국에서는 현대차가 눈치를 보지만 그렇지 못한 국내에서는 현대차가 레몬법의 눈치를 볼 이유가 없다는 지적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하지만 국내의 법과 제도가 부족한 것이 사실이나 기업이 그 틈을 비좁고 들어가기보다는 자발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결국 이대로 가다간 폭스바겐 그룹 꼴 면치 못하며 폭망할 수밖에 없는 현대차 그룹인데요.
아우디의 모회사인 폭스바겐 그룹은 지난 2015년 디젤차의 배기가스 장치를 불법 조작한 디젤게이트 사건으로 전 세계 소비자들의 질타를 받았죠. 당시 폭스바겐 그룹은 디젤게이트를 만회하기 위해 국내 소비자들에게는 평균 100만원 상당의 차량 유지, 수리 서비스 이용과 차량용 액세서리 구매 쿠폰을 제시했는데요. 그러나 미국 소비자들에게는 소비자 한 명당 최대 1만 달러를 현금으로 지급하기도 했죠. 국내 소비자들은 이런 폭스바겐 그룹의 태도에 한국을 무시하는 것이란 비판을 했고, 이후 국내에서 폭스바겐 그룹의 위상은 점점 떨어지며 아우디도 현재는 독3사가 아닌 독2사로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에 끼지도 못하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죠. 하지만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현대차 그룹의 영향력은 점점 커지고만 있는데요. 지난 4월 국내 자동차 판매량에서 제네시스를 포함한 현대차 그룹의 점유율은 88%로 거의 현대차 그룹 독점 시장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내수 시장에서 팔린 차 10대 중 9대가 현대차 그룹의 차였던 거죠. 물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제조사의 차량이 모국인 대한민국 시장에서 잘 팔리는 것은 당연한 현상이지만 끊임없이 제기되는 결함 문제와 내수차별 의혹에도 국내 시장에선 어차피 잘 팔리기 때문이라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거죠. 물론 제조사가 먼저 소비자에게 책임감 있고 신뢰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우선시 돼야 하겠습니다만, 소비자들도 마냥 제조사가 먼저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넋놓고 기다리는 것 또한 문제가 되죠. 현재로서는 소비자들의 권리는 자기 스스로가 찾아야 하는 것이 지금 자동차 시장의 현실인데요. 소비자들이 자신의 권리에 대해 억울하지 않기 위해선 스스로가 똑똑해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손해보지 않으려면 스스로가 자발적이고 강한 움직임을 보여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제조사도 이에 반응해 소비자를 위한 태도를 갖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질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토포스트 이슈플러스였습니다.